약혼자 차에서 여자 하이힐을 발견하고 파혼 결심했어요. 약혼자의 차를 청소해주던 날이었어요. 조수석 밑에서 낯선 여자 하이힐 한 짝이 나왔죠. 처음엔 그냥 장난인 줄 알았어요. 하지만 그 신발은 제 사이즈도 제 스타일도 아니었어요. 조심스레 물었죠. 이거 누구 거야? 그는 잠시 말을 잇지 못하더니 웃으며 말했어요. 아, 예전에 친구가 태워달라 해서 그때. 하지만 며칠 뒤 SNS에서 그 친구라는 여자의 사진을 봤어요. 그 신발 그 여자가 신고 있었죠. 그리고 그 옆에 제 약혼자가 있었습니다. 순간 심장이 멎는 줄 알았어요. 결혼을 약속한 사람이 거짓말을 한 거예요. 사소한 신발 한 짝이었지만 그건 저에게 신뢰의 무게였어요. 그날 이후 저는 결혼식장 대신 파혼 통보서를 썼습니다. 사랑은 의심에서 끝나지 않아요. 거짓말에서 무너집니다.